아, 캡콤원정대를 해고하니까 너무너무 행복해. 이야, 마리오, 얼굴에 땀이 많아.
소닉이 없어졌어.
소닉은 어디에 있는데?
소닉은 응급실에 실려갔어.
뭐?
얘들아, 무슨 얘기를 그렇게 재밌게 해?
마리오가 그러는데 소닉이 응급실에 실려갔대잖아.
루시를 해고하다가 불알 맞았대.
여기가 어디요?
아, 병원이요. 안심하세요. 잘 알아두세요. 아, 선생은 앞으로 아이를 가질 수가 없습니다.
조금 전에 뭐라고 그랬나?
성관계를 할 수가 없다는 것이요.
뭐요? 이보시오, 이보시오, 의사 양반! 아유, 내가 죽는다고요! 고자라니, 아니, 내가 고자라니, 이게 무슨 소리야! 아니, 고자라니! 내가 고자라니! 내가!